묘원 가득 찬 선교사님들의 무덤을 보며 천팔백구십 년도 예수의 정신으로 조선 땅을 밟고 한 알의 밀알로 썩어졌던 선교사님들의 사랑과 순교가 있었기에 지금 우리가 매주 복음을 듣고 누리는 복음의 혜택을 받을 수 있다는 것이 깨달아졌습니다. 캄캄한 어둠 그 자체와도 같던 조선 땅을 향한 수많은 선교사님들의 발걸음은 무엇을 위함이었을까요? 그들에게 언어의 장벽과 정치적 핍박, 전쟁의 고통이 있는 곳으로 오는 선택이 당연하거나 쉬웠던 것이 아니었습니다. 보고 싶은 부모님이 계셨고 결혼을 하고 자녀를 낳아 꾸려진 사랑하는 가족이 있었고 각종 풍토병으로부터 보다 안전한 고국으로 마음만 먹으면 돌아올 수 있었지만 아프고 외로운, 어쩌면 복음을 전하는 것 외에는 모든 것을 포기했어야 할지도 모르는 길을 선택할 만큼 분명하게 하나님께서 부어주시는 조선과 영혼을 향한 사랑의 마음, 그리고 그 마음에 순종할 만큼 하나님을 사랑했던 선교사님들의 신앙과 정신이 느껴졌는데요.
어떤 한 선교사님이 이렇게 생각나기보다는 그냥 그 선교사님들 한 분 한 분이 다 조선의 땅에 온 게 우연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그 선교에 대한 마음을 주셨기 때문에 순종해서 왔는데 그 선교하러 온 이 땅에 온 마음과 온 중심과 그 사랑하는 마음까지 다 쏟고 가시는 게, 그래서 결국에는 죽으실 때도 이 조선 땅에 묻히고 싶다고 하시는 그 고백이 아, 진짜 어떻게 이럴 수가 있을까. 그냥 너무 그 사랑하는 마음 그 하나로 그렇게 하셨다는 게 너무 감동적이고 그게 너무 이렇게 확 도전이 됐던 것 같아요. 영혼 사랑하는 마음 하나면은 그냥 그걸 통해서 하나님께서 일하시는구나. 우리를 이렇게 그렇게 보내실 때 아, 나도 그런 마음으로 갔으면 좋겠다 이런 마음이 들었고, 그, 그 하나님께서 주신 그 사랑 때문에 그 사랑을 전했던 그분들처럼 나도 그런 사람이 되고 싶다 그 마음이 많이 들었어서 너무 이렇게 가슴이 뜨거워지고 너무 행복했던 그런 시간이었어요.